어떤 느낌이었어요?
레디 액션!
니네 오늘 잘 걸렸다, 이 도둑놈 새끼들.
이거 봤어? 우리 밀자. 비상.
너 미쳤어?
고생 많았겠네.
아, 아니요. 일인데요.
평상시에 말짱한데 시계만 보면 오줌이 마려우신 거잖아요. 그쵸?
그래요, 됐어요. 나 오줌 쌌어요.
각자 저마다 다 절실한 이유가 있어요. 가슴 깊은 곳에. 컷!
살다 보면 한 번쯤 누구나 잊지 못할 경험을 한다.
진짜였어? 정말 진짜였어? 자, 시작하겠습니다.